네, 게임은 포켓몬 기주입니다. 한번 해보죠. 어떤 모든 모두는 하겠습니다. 전대부 저는 이십오 지문이로 하겠습니다. 남자니까. 좀, 저 한 판도 안 해봤어요. 하는 거 몰라요. 틀릴 것 같은데. 치카이죠? 이거 치카이죠? 호박기가 여기다. 다닥국이나? 타마타였나? 바니르즈? 어? 마구비인가? 오! 꼬링크. 네크로조마. 메타몽. 딱정공? 아! 골고루. 아! 잘못 눌렀다. 얼음기진? 아, 맞아. 마기 하나. 초록이 같은데요? 저 잘하죠, 포켓몬. 블루. 두든가? 아, 청기도? 둥지라이. 세이크니. 원준. 원준 유튜브. 원준 유튜브. 잠깐, 뿅. 따졌네요. 모든으로 할게요. 할게요. 이번에 다 맞기입니다. 다 맞아볼게요. 꼬링크. 케이지가 여기다. 아그놈. 테르나 같은데. 오, 맞네. 분원장어. 저 책을 또 봐, 많이 봐가 포켓몬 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포켓몬 책을 좋아해요. 좋아. 다른 거? 아니, 아, 같이 보자.
불꽃부츠. 아단정공. 고스트. 뭐, 오? 찍었는데. 라토스. 오. 아까 독바이였어. 아, 다이. 다 했다. 아마루트. 상, 잠깐, 뿅! 잠깐만요, 이상해졌네요. 말할 거 있는데, 사 초 남았어요. 삼 초, 이 초. 나가고, 스타트 할게요. 이거, 어려우네. 이십오, 음. 야나키? 오, 맞네. 두둥대, 이거. 때릴곤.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아, 썬더. 목돌기텔. 이거요. 이건 불꽃중이. 이것은 차, 다른 거 온 거? 이거. 이건 토네로드. 이것은, 이건, 아! 잠깐만요. 돌아가기. 넣을게요. 어, 포켓몬 문제예요. 고수인 성준! 님이 왔네요. 성준님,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
어떻게 하는 건데?
주민을 눌러서 내가 주메주가 나오면 광고가 나올 거예요. 이거 안 돼? X. 이거 잠깐 뿅. X. 뜨따뜨. 모든을 해도 돼요. 모든. 같이 할 거예요. 너무 말고 모든요. 들어가자. 모든요. 덤문 말고 모든. 이식 모지문을 해주세요. 모든 포켓몬일 거예요. 모든. 데모맨! 오! 아, 피카츄! 오! 피카츄! 피카츄! 이따가 나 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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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많이 또 있어? 아, 있어요? 아, 끝나는 거. 이거 보자! 다들 박스! 박성준이라고 트자요. 잘하죠, 성준. 재밌어요? 중복한다. 주메노 누르는 거 알지요? 와, 진짜 한 개 안 틀리기 미션. 고!
이거 뭐예요? 우와, 여기. 응? 이거 우와! 이거 스크린타임. 짱 포기. 짱 아니에요. 아니지. 우와, 잘하고 있어요? 아! 이거 뭐예요? 우와, 어디? 오, 잘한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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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고 있어요? 우와! 아니에요? 어떻게 있어요? 그렇어요.
아, 이거 몇 개 하고 조용히.
그, 짱이라고 할게요. 아빠, 좀 렉이 있네.
어?
이거 진짜 형아 이거 엄청 오래 걸릴걸?
아니요, 시간 있어요. 플러시, 무장조, 시라소몬, 테레비, 스모커, 아미고돈, 어령조, 이피아, 이상해표, 박상아, 깨봉이, 크리스탈, 플로코, 이지아오, 피, 오시, 헤비테일, 콩이라. 뭐야! 마그마인! 마그마고! 네네코! 어디지? 플루스터! 마그마저. 아, 예. 그, 아이스크! 이거 뭐야?